반갑습니다. 조국혁신당의 백선희이고요. 국방위를 하고 있고요. 전공은 사회복지 정책이고 또 조국혁신당에서 복지국가 특별위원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타이틀이 내란을 넘어 위기의 삶을 지키고 시민의 희망을 연다인데, 조금 있으면 이제 12.3의 1주년이 다가오는데 너무도 적합한 주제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네, 주제가 적합해서가 아니라 더 중요한 <laughs> 우리 백주선 변호사님. 그러니까 저는 백주선 변호사님하고 그렇게 인연은 없으나 이제 백주선 변호사님이 아시다시피 사실 12.3 불법계엄 이후에 내란으로 인해서 전 국민이 고통을 받았고, 그런데 이 고통을 받으면서 사실은 민생을 팽개치면서 이제 와가지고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그 과정을 거쳐서 굉장히 국민들이 마음이 상했는데 이 나의 상한 마음을 어떻게 보상받아야 되나, 그 중에 하나가 그래도 좀 물질적인 보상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해서 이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그 활동을 하셨습니다. 이제 그때 저한테도 청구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연락을 주셨고요. 그때부터 이제 백주선 변호사님을, 네, 오늘 이 자리는 이런 자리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백주선 변호사님을 좀 그 돋보이게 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지금 이연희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네, 안녕히 가십시오. <laughs> 네. 네, 바른 생각을 갖고 있고 또 공익이 무엇인지를 알고 국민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잘 이해를 하고, 또 사적으로는 백주선 변호사님과 백선희 의원은 저희가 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laughs> 수원 백씨 하나밖에 없습니다. 젊은 인재지만 굉장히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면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극우가 이제 맹동을 펼치고 있는데, 근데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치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이 극우 맹동을 어떻게 주저앉힐 수 있는가, 이런 정치적인 고민 또 이념적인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보면은 뉴욕시장 30대 맘다니가 당선이 됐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시애틀의 40대 여성, 네, 윌슨이 당선이 됐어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신자유주의적 국가 미국에서 사회민주주의 이데올로기를 갖고 있고, 또 미국 내에서는 당신 사회주의야, 심지어는 윌슨 같은 경우에는 공산주의야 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들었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부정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최소한 이제 사회민주주의 이데올로기를 갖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데올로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 두 사람이 정치 신인으로서 또 젊은이로서 어느 날 혜성같이 등장을 해서 당선이 됐었던 이유를 보면은 오늘의 주제하고 이제 관련이 있습니다. 위기의 삶, 이제 그 미국의 시민이 그 고통스러운 지금 위기의 삶을 살고 있는데 여기에 시민의 희망을 주는 공약을 내걸었기 때문입니다. 요즘 미국도 주거비가 너무 높고 그리고 일상적으로 먹고 자고 하는 것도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물가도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돌봄 문제, 교육 문제 이 부분은 우리나라보다 잘 안 돼 있고 교통 문제 너무 심각하고 한데 그 젊은 두 인재가 내건 것은 철저하게 생활정치 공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생활 밀착형 정책을 가지고 두 젊은 인재가 등장을 할 수 있었고 우리는 이 두 인재가 향후에 뉴욕과 그리고 시애틀의 정치를 어떻게 하는지 민생을 어떻게 회복을 하는지 그 부분을 주목해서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뉴욕과 시애틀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이 부분도 우리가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인재를 생각을 해봤을 때 백주선 변호사님이 그런 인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어떤 그 국가적 위기도 이해를 하고 있고 또 공명심도 있고 정의로운 마음으로 젊은 인재가 오늘 이 주제를 선택한 거 보니까 생활정치에도 굉장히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생활정치로 생활 밀착형 정책으로 뜻을 이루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뜻을 이루는데 우리 백주선 변호사님에게 힘껏 도움이 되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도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